네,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로 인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수요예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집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신학자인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사랑을 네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 어떻게 정리를 했느냐? 스토르게의 사랑, 또 필리아의 사랑, 에로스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일단 스토르게의 사랑은 가족 간의 사랑, 또 부모의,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또 스토르게의 사랑은, 어, 아, 또 필리아의 사랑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우정의 사랑, 어, 플라토닉적인 그런 사랑을, 친구와의 그런 관계적인 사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또 에로스적인 사랑은 마음과 몸이 동시에 타오르는 연인 간의 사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가페 사랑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우리들을 향한 그 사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오늘 이 네 가지의 사랑 중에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스토르게의 사랑, 부모와 자식의 사랑, 그리고 아가페의 사랑을 함께 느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과 하나님의 우리들을 향한 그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한 주간이 될 것입니다. 아무런 죄 없으신 예수님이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 하나만을 가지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본인의 피값으로 우리들의 죄, 자신의 대, 대신이 대신하여 가지고 가셨던 기독교의 역사 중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인 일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유대 병사들과 로마 병사들에게 엄청난 고난을 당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영화 이제 Passion of Christ가 그 장면을 가장 정말 유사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저도 봤던 영화인데 어, 참 징그럽기도 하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아, 예수님의 그 고통이 얼마나 엄청나셨을까라는 생각도 들으면서 그 영화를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로 엄청난 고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중고등부 설교 시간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들아, 전도사님이 너희한테 미디어 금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 대신 너희의 딱 한 가지, 이번 주 한 주간 예수님의 너희들을 향한, 선생님을 향한, 그리고 전도사님을 향한 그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 우리들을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야만 했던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제가 설교 중에 이야기했고요. 또 그렇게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느끼고 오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고난주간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당하신 고통, 그 고통과 희생을 우리가 기억하는 주간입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다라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설교 시간에 가장 많이 듣는 말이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그 사랑의 하나님을 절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그 어떠한 사랑도 사랑하는 하나뿐인 아들을 희생하는 사랑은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의 사람들이 계속하여 죄를 지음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죄를 사랑하는 하나뿐인 아들인 독생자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리심으로 그의 죄값을 치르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칙대로 하면은 우리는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죄값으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우리들의 삶을 안타깝게 여긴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어 십자가에 달려 흘리신 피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지고 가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지고 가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였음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율법대로 사람의 죄를 완전히 해결하려면 그 조건은 바로 동물이 아닌 사람이어야만 가능하며 또 아무런 죄도 없는 깨끗한 사람이어야 하며 또 죄의 대가는 하나도 남김없이 다 받아야 하는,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네, 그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 조건에 부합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눈을 뜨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세상에 사는 우리들도 그렇고 그 당시 로마 시대의 사람들도 그렇고 다 죄로 인하여서 물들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야만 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아무런 죄가 없는 삶을 몸소 살고 가셨고 또 죄의 대가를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얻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이미 알고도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끝마치시기 위해서 살아가셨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가 잠깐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우리 잠깐 말씀 그대로 띄워주세요. 우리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 옮기시옵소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도 본인이 오셨던 이유는 알고 계셨지만 그 십자가로 인한 고통을 괴로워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고통에 대해서 무서움을 느끼고 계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 밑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론 십자가에 자신이 죽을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아버지, 나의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임을 아셨음에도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것에 더욱더 큰 초점을 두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믿는 자에게는 이라는 단어가 총 세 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십팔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 단어가 세 번 나오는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완벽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조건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하여 지불하셨기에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피를 흘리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면서 우리들의 죄를 동물에게 전가하면서 동물들의 피값으로 하나님께 죄에 대하여 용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예배가 아니라 아마도 제사를 드리는 삶을 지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들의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하여 지고 가셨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며 그 사랑을 우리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직 모르는 이들에게도 나아가 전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피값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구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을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심판받는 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뿐인 독생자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믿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사망이 쫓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사망은 육적인 사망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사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지옥에서 자신의 값을 치르면서 살아가야 하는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과 하나님의 우리들을 향한 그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지만 우리가 삶 가운데 예수님과 하나님의 우리들을 향한 그 사랑을 잊지 않겠노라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다 보면은 너무나 바쁜 나머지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이제 어 제가 이제 강의를 듣고 있다 보는데 강의를 듣고 있다 보면은 다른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강의를 집중하다 보면은 뭐 가끔가다 말씀 준비하는 것을 놓치기도 하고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또 살아가다 보면은 일을 하기도 하고 또 무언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잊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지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가고자 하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알아가고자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론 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잊어갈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노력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하나님이 뒷전이 되던 나의 삶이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앞이 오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들은 모두 죄인들에게 영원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다면 우리들은 우리들의 죄로 인하여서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으면서 그 죄값을 치러야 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지만 하나님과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기회를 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기꺼이 이 땅으로 보내주시고 또 아들이 죽을 것임을 아셨지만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너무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하나뿐인 독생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어도 되셨지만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서, 대신 지고 가시기 위하여서 너무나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죄가 없으신 분이 깨끗한 삶을 살아가시고 또 산 제사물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셨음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너무나 크신 사랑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스토르게의 사랑과 아무런 대가도 없이 주는 아가페의 사랑, 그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을 항상 기억하면서 항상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 이 스토르게의 사랑하면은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어, 무언가 굉장히 따뜻한, 그리고 자녀들에게 무엇이든 해줄 수 있는, 심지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다 부모님이시기에 네, 자녀들에게 그런 사랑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네. 자녀가 나에게 무언가를 요구한다면은 내 모든 것을 내어서라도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그 사랑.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 사랑보다 더욱더 크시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크셔서 굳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지 않으셔도 됐지만 너무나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보내셨고, 또 예수님 동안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셨음에, 그리고 그 모진 십자가를 달리셨음에, 어, 양쪽 팔에 막 발목에 십자가 딱 못 박히고 머리에 가시면류관 쓰고, 아, 상상만 해도 저는 그 아픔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로마 병정들은 막 창 가지고 와서 옆구리로 막 찌르고 있고, 막 위에는 막 머리 위에는 막 명패로 해서 유대인의 왕 메시아 예수 막 이런 거 적혀 있고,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있고, 그런 모습을 보면은 와, 감당하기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역할을 완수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님조차도 자신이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았음을 말씀하셨지만 결국엔 자신이 그 십자가를 지시고 자신이 가셔야만 했던 그 길을 기쁨으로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고난 주간 그 예수님의 너무나 크신 사랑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삶 가운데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